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장자의, 장자권을 소중히 여겼던 야곱과 또 반대로 하나님의 축복인 장자권을 아주 가볍게 여기고 우습게 생각하다가 동생에게 빼앗겨버리는 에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결혼한 지 이십 년 만에 낳은 아들을, 아이들인, 어, 아이들은 놀랍게도 쌍둥이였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보면 두 아이에 걸맞는 이름을 지어줍니다. 먼저 태어난 에서는 어, 붉고 털이 많다는 의미이고 에서는 어, 그렇게 지어줬고 또 야곱은 약탈자라는 의미가 내포된 어, 발 뒤꿈치를 붙잡은 자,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아주 짧은 구절이지만 에서와 야곱이 어떻게 자랐는가를 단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우리 주변을 보면 한 가정에 한 배에서 태어났는데도 제각각으로 성격과 스타일이 다른 것을 봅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오늘 본문 야곱과 에서라는 두 사람에게서도 발견합니다.
본문 이십칠 절은 에서가 익숙한 사냥꾼이고 들사람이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또 다른 표현은 남자답고 활달하고 영웅적인 스타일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야곱은 아주 조용한 사람이었기에 늘 장막 안에 거했습니다. 이렇게 전혀 다른 두 스타일을 가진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대하는 그 부모의 태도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어, 오히려 자식에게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부모에게서 문제가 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어, 약하고 소심한 야곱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씩씩하고 활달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고기를 늘 사냥에다, 사냥에다가 대접해주는 에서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는 또 반대로 어, 형한테 항상 뒤지고 또 아버지한테 별로 사랑을 받지 못하는 나약한 야곱을 사랑합니다. 리브가는 철저하게 야곱의 편이었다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정의 불행이 시작됩니다. 사랑을 주는 부모 입장에서는 항상 공정하다고 생각하고 잘 느끼지 못하겠지만 받는 사람, 자녀들 입장에서는 항상 편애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 아버지는 형님을 더 사랑하고 나를 미워할까? 바로 이것이 야곱의 상처였습니다. 이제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보면 이런 편애를 받은 형제 사이에는 언제나 사고가 생기게 마련인데 그 사고는 그냥 볼 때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그냥 장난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런 팥죽 사건에 불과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팥죽 사건 안에는 나라가 나뉘는 또 축복의, 하나님의 축복의 흐름이 결정되는 영적인 사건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야곱은 사냥을 마치고 돌아와 몹시 피곤하고 배고픈 형에게 팥죽으로 형의 장자권을 샀습니다. 야곱의 관심은 늘 형의 장자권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기회만 되면 어떻게 해서든지 형의 장자권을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야곱은 장자의 축복권이 무엇이며 그 정신적인 가치가 무엇인지 잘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장막에 머물면서 아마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자랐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고 또 이삭이 육십 세에 야곱과 에서를 낳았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백육십 세 때에 손자 야곱과 에서가 태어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에 죽었으므로 십오 년 가까운 시간을 손자들과 함께 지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장막에 거하며 할아버지와 더불어 더 많은 시간을 보낸 야곱이 영적으로는 더 성숙하고 강한 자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이야기해 주신 그 하나님의 축복이 자신을 통해서 흘러가면 좋겠다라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야곱은 자라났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자권을 더 사모하게 되었고, 물론 태어나서부터 욕심이 많고 빼앗는 자 그런 기질을 갖고 태어났는지는 모르지만, 물론 결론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선택하신 대로 결정되기 위해서 이렇게 인도하셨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동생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게 됩니다. 반면에 에서는 물질적인 가치관을 가졌던 사람이라 장자권을 소홀히 했던 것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면 에서는 장자라는 명분의 중요성을 전혀 모르고 배가 고파서 팥죽 한 그릇을 먹어야 한다는 현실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여기는 그런 어리석은 자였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는 이런 에서의 논리가 설득력 있는 이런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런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보다 물질적인 것이 더 중요하게 취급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경제나 정치 논리가 신앙보다 더 앞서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첫째는 영적이고 정신적인 가치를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인간적으로나 또는 인위적으로 얻어지는, 얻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인간적인 술수와 방법을 써서 남의 것을 빼앗아오고 다른 사람을 죽이고 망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인내와 기다림, 또 양보와 타협이 우리 인생 가운데는 필요합니다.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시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온전한 어떤 정신적인 가치와 영적 가치를 우리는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 보면 야곱의 삶을 보면 야곱은 자신의 이름처럼 교활하고 꾀가 많고 잔재주를 부리는 사람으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야곱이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는 그런 복받은 인생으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는 아버지들 중에서 실패자였고 또 못난 사람이었고 어, 약탈자였습니다. 상처가 또한 많은 사람이었고 그렇게 힘든 사람이었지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우리 소망이 있습니다. 야곱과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길 원하면 주시고 그렇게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물며 우리도 하나님을 잘 믿고 싶어하는 우리에게도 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이 올수록 기뻐하고 환난이 올수록 감사하며 위기에 처했을수록 기도와 인내로 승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길을 예수님이 앞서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함께 담대히 그 길을 뒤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축복하길 원하시고 우리의 앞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영적이고 정신적인 가치를 소중히 여겨야 할 것과 또 바로 영적이고 큰 축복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축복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인내를 통해 하나님의 때에 은혜로 받아 누리는 그런 복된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